수능 끝났는데
수능 끝났는데
입시썰 풀어볼까? 안녕하세요. 저는 십구 학년도 수능을 본 십구 학번 국어국문학과 김민정입니다.
저는 이십 학년도 수능을 본 이공학번 디자인학과 박소영입니다.
이천십팔 학년도 수능을 본 안전공학과 십팔 학번 박준수라고 합니다.
네, 전 재수를 했기 때문에 이천십팔 학년도와 이천십구 년도 수능을 본 전장학부 강채원이라고 합니다. 솔직히 십팔 학년도 수능을 친 사람은 당연히 수능 전날 기억나는 게 바로 지진 아니겠습니까?
음, 네. 아, 수능 전날 원래 일찍 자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딱 잠옷 갈아입고 이제 한 열 시? 이때쯤에 이제 들어가서 딱 누웠는데 갑자기 아빠가 밖에서 준수야 밖에 지진 나가지고 수능 미뤄졌다 이러, 이래가지고 <laughs> 저 장난치지 말라고 나갔는데 뉴스 보니까 진짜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바로 그, 자, 그 자리에서 롱패딩 입고 독서실 이렇게 달려갔던 기억이.
제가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. 전날에 저녁에 딱 노트 두 개를 펼쳐놓고 하나는 인강 선생님의 필기 노트, 하나는 그냥 내가 따로 써놓은 노트, 이렇게 둘 중에 뭘 가져갈지 고민을 하다가 아, 그래도 선생님한테는 뜻이 있겠지 <laughs> 라고 생각을 해서 이 노트를 챙겨갔는데,
대신에 여기다가 이제 제가 정말 끝까지 맨날 틀리고 고민했던 것들을 이제 형광펜을 막 쫙쫙쫙 쳐가지고 그거를 이제 달달달 외웠어요. 시험, 시험 치기 전에.
제가 실은 수능을 격리시험을 봐가지고 그때 당시에 코로나가 없었으니까 독감에 걸려서 격리시험을 봤었습니다.
아, 아예 혼자 이렇게 떨어진 그 격리실.
네, 진짜
그날 당일에 담임쌤한테 울면서 전화했어요.
아, 선생님 어떡해요, 저 독감 걸렸대요 이러면서 울면서 전화를 했는데
교무실에서 얘 어떻게 해야 되냐, 격리시험실이 마련돼 있냐 이러고 막 전화 돌리면서 이렇게 마련을 해주셨더라고요, 미리. 그래 예비 소집도 다른 애들이랑 동선이 겹치면 안 돼서 하루 일찍 가서 저만의 그 길로 이렇게 <laughs> 길도 정해주시더라고요, 가는 길.
나만의.
그날 하루 종일 링거 맞으면서 쉬었던 것 같아요, 그냥.
아, 저는 재수할 때 이제 저는 수험생이지만 친구들은 대학생이어가지고 친구들이 수험장 앞에 플랜카드 들고 응원 나와줬던 게 되게 기억에 남고, 그리고 수, 저는 수, 수험장이 이제 여자 남자 아예 따로 보고 문과 이과 이렇게 따, 따로 보는 줄 알았는데 화장실을 갔는데 다른 학교 문과 친구랑 마주친 거예요.
음. 오. 네네. 네. 네.
그래서 이제 서로 혹시 너가 잘못 들어왔냐?
오.
내가 잘못 들어왔냐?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.
<laughs> 어.
혹시 뭘 제일 많이 틀렸는지.
세월의 흐름이 너무 지나가지고 <laughs> 기억이 나지 않네요.
내비를 쳐가지고 이렇게 갔는데 장소를 잘못 도착한 거예요.
학교가 넓어서 그럴 수 있어.
네.
고고사 미술관? 그 건물로 잘못 도착한 거예요. 거기가 이름이 미술관이어가지고. 그래서 이제 실기 시간, 입실 시간 기다리는데 사람 되게 많아야 되는데 사람도 없고 막 어, 왜 들어오라는 말도 없지? 이렇게 막 갸웃갸웃 하다가 아, 내가 장소를 잘못 도착했구나.
진짜 캐리어 끌면서 아, 저 어떻게 가야 돼요? 미술관 어디예요?
어, 어떡해.
미-, 실기시험 어디서 봐요? 이러고 그렇게 물어봐서 입실 시간 한참 지나고 들어갔어요.
어떡해.
물론 시험은 시험 시간은 안 지나고.
하고 수능 끝나고 이제 학교를 계속 가는데도 탈색을 그냥 바로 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.
네. 아, 맞아요, 맞아요.
그냥 성인 되기 전에 탈색을 빨리 한 친구들이 선생님께 걸려가지고 그 친구들이 이제 겨울방학까지 모든 청소를 했던 걸로 <laughs> 기억이 납니다.
아, 네. 그게 저였습니다. <laughs> 저는 또 수능 끝났다고 신나가지고 친구들끼리 이제 미용실 가가지고 머리를 볶았어요.
음.
그 다음날 머리채 잡혀, 잡혀가지고 교무실 가서 손 들고 서 있고 일주일 정도 청소하고 네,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
방탈출이 원래 한 이만 원 정도 하는데 어, 만 원으로 계속 해가지고 거의 수능 끝나고 방탈출만 다섯 번 했나?
와, 방탈출 무조건. 네.
<laughs>
여러분 그동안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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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하셨습니다.
아직까지도 제 삶의 그림을 그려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내 삶이라는 그림을 더 완성도 있게 만드는 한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여유를 가지고 삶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
충북대학교 지원하신 분들 꼭 전부 다 붙어서 언젠간 볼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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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